안녕히 주무세요.
여기는 좀 춥다 하겠다, 사람들. 현지인들. 우리는 좋은데.
타세농. 예, 좋습니다. 야마 야마 출발 출발. 예. 무엇이 하나 만들어도 다 이제 쌍을 만들어요. 예를 들어서요, 천 있으면 뭐가 있죠? 천 있으면 지, 동 있으면 서. 예. 숫자도 양수, 음수가 있어요. 양수 일, 삼, 오, 칠, 구. 예, 제일 높은 숫자가 양수가 구자예요. 그래서 황제 옛날 구자만 쓰죠. 최고 높은 숫자니까. 예, 자금성도 구천구백구십구 칸 공사. 뭐 결혼식 할 때 이 좋은 날짜는 전부 다 음수, 양수를 봅니다. 봅니다. 예.
장군 수준인데.
우리 삼십 분 자유시간인데 저기 입구까지 보시면 돼요. 네. 저분이 인물입니다. 란치그 공부. 네,
어,
뛰어봤자만 삼십 분.
아, 아유, 해가 오네. 빨리 타요, 얼른.
오늘 좀 편안하겠지.
이거 끄는, 끄는 거 모르겠어. 끄는 거.
아, 여기, 여기 따라왔다.
딸려가,
딸려가, 딸려갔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가드리려고.
아니, 잘해주고 좋아서 고마워가지고.
개인 건물인가요?
다 정부에. 공주호 정부에 막 하는 거고요. 예. 옷 갈아입으세요.
여기까지 왔으면 한번 입어봐야 되지 않아요?
어, 이렇게 슬슬 서서 눈치 봐요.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여기 오시면 그 위에 또 걸어 올라가는 데 있는데요. 길이 있죠. 계단 걸어 올라가는 길이 있고요. 올라가, 올라가도 뭐 크게 의미는 없어요. 우리가 초원 집사 있죠. 우리가 원시적으로 초원 보러 가시니까 예, 이제 우리 이 영화 촬영지에서 내려가고요. 예, 영화 촬영지 앞에 사진 하나 찍고, 어, 그 지프차 타고 원시적 초원 들어가 투어하실 거예요. 한 시간 정도. 네 명 한 차 탑니다. 네 명. 예, 네 명 한 차 타시고, 어, 우리 내린 데는 여기 내리시고, 예, 나름에서 나중에 버스, 어디, 지프차 있죠. 지프차 우리, 우리, 우리를 어디를 바래주냐면 저녁 식사 식당에 바래줄 겁니다.
일로 평화만 알겠다.
이 저까지 걸어 올라가는 거예요? 안 가요. 안 가요? 예. 여기서 힘 다 빼버리면 저 밑에 보면 한무대지, 강희왕조, 예, 아들 이제 황제의 딸, 내한천자, 예, 전관장가, 그다음에 왕소군 있죠, 사대미, 소군, 예, 그다음에 공자, 태평군, 예, 등등 여기서 유명한 걸 많이 촬영했습니다.
예, 거기 완전.
예, 지금은 촬영지를 안 쓰고 촬영할 때만 여기 이제 잠시 쓰고 쓰고 예.
아, 아, 사람 타고 다니는 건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소가
그러니까 조그만한데 염소가
예.
힘들다고, 염소가 힘들다고. 두 명을 태워주는 거야, 두 명.
불쌍해. 오른쪽이 예뻐요.
예, 우리가 지금 바로바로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초원에서는 어제는 가을 들어갔습니다. 저기 보면 목민들이 풀을 지금 수거하고 있어요. 보입니까?
네.
지금 예, 풀을 지금 수거하고 있어요. 어제는 가을, 그 가을, 가을입니다, 이거. <laughs> 이제 구월 한 이십 분이면 눈도 와요. 예. 이 초원의 꽃들을 보면요, 유월 달부터 피기 시작하는데요. 보통 삼 주 하나씩 바뀝니다. 삼 주 하나씩. 예, 그냥 팔월 중순까지 그냥 핍니다. 예. 이제 한 구월 중순 오면 꽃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 가을색이야.
예. 그리고 이 길도 보면 이제 우리, 우리 생각하면 아스팔트 길 만들면 좋잖아요. 근데 정부에서 이거 자원 파손시킨다고 이게 도로공사 못하게 합니다. 근데 이 길은 그냥 목민들이 수거하는 그 길이 왔다 갔다 하는 길이. 예.
짐승이 없구나.
예. 이 지프차 안 타면 이게 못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아니네?
그래 좋아요.
얘야 뭐라 불러요? 오보란 거는 이 몽골 말이 그 돌무지라는 뜻이에요. 우리말 하면 옛날에 지역에 표지판이 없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 자리 명당 자리, 높은 자리, 명당 자리 돌 하나하나 모으기 시작해서 표시된 거죠. 그래서 남자 여자 연애할 때 우리 저 창원의 오보에서 만나자, 우리 강남의 오보에서 만나자 지점 얘기하고, 또 옛날 국년 되면 가을에 제사 짓고 이런 여러 가지 다 용도 이 초원의 목민들의 마음, 마음을 여갖고 좋은 뜻이 축복받는 뜻인데, 이게 보면 이게 흰색 하늘색 저기 하다예요. 하다. 하다라는 거는 몽골 말인데요, 축복 준다는 뜻입니다.
双手举过头，朝你那下手把肉，今天和哥哥相迎友谊长久，在这崭新的生活中友谊长久。Thank you。
好，那为我们的韩国的贵宾朋友们欣赏醇香的美酒，也能够洗去您一路的风尘。这一刻呢，贵宾朋友们里面请。
사모님, 사모님 위에 봐. 지금 왕과 왕비를 예, 우리 손님 대표로 올라가서 개항식.
是文化瑰宝烤全羊。烤全羊在饲养期间吃的是草原上鲜嫩的青草，喝的是清凉的泉水，绒毛受过草原甘露的洗礼。
여러분 돈이지만 초원에서 준비했습니다. 네, 좋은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선 왕과 왕비 개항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요청!
对了，先横后竖刻画一个十字符号呢，也是预示着十全十美、吉祥如意。
오케이. 왕이 뒤에 십자, 열 십자.
对了，同样刻画一个十字符号。好了，
오케이.
沐浴额头敬于祖先，愿祖先能够保佑我们身体康健。好的，有请王爷干了这杯寓意吉祥的美酒，干杯！好的，为王爷呢献上吉祥的哈达，感谢二位。好的，这一刻有请王爷王妃回到座位入席就坐。
뭔 얘기인지 모르겠다.
朋友朋友。